혹시 요즘 무릎이 뻣뻣하고 계단을 오르내릴 때 불편하신가요? 나이가 들면 관절은 자연스럽게 약해지지만 그렇다고 포기할 수는 없겠지요. 오늘은 요즘 관절 건강을 위해 많이 주목받고 있는 성분 파렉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파렉틴은 천심련이라는 약초에서 추출한 성분입니다. 이 약초는 동남아시아 전통의학에서 오래전부터 면역과 염증 완화에 좋은 약초로 알려져 있었지요. 이천십 년에서 뽑아낸 안드로그라폴라이드라는 성분이 핵심인데 우리 몸의 염증을 줄이고 면역 균형을 조절하는 역할을 한다고 연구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사람에게도 도움이 될까요? 이천십구 년에 발표된 무작위 대조 임상시험을 보면 무릎 골관절염 환자들에게 파렉틴을 하루 삼백 밀리그램 또는 육백 밀리그램씩 십이 주간 섭취하게 했습니다. 그 결과 통증이 줄고 관절 강직이 완화되며 신체 기능과 삶의 질 점수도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들에게 표준 치료와 함께 파렉틴을 보조제로 투여했더니 압통 관절수, 부종 관절수, 피로도 지표 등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즉, 파렉틴은 단순히 전통 약초에 머무르는 게 아니라 현대 의학적으로도 연구되고 있는 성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파렉틴은 건강기능식품 기능성 원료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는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음 이라는 기능성을 공식 인정했는데요. 권장 섭취량은 하루 삼백 밀리그램 정도입니다. 하지만 모든 건강보조 성분이 그렇듯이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효과에는 개인차가 있고 장기간 복용에 대한 연구는 아직 부족합니다. 또 일부에서는 메스꺼움, 어지럼증, 졸림 같은 부작용이 보고된 적도 있습니다. 임산부, 수유부, 어린이 또는 기존의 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반드시 전문가 상담 후 섭취하는 게 안전합니다. 즉, 파렉틴은 어디까지나 보조적인 도움이지 약을 대신하는 치료제는 아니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파렉틴은 천심련에서 얻은 성분으로 관절 통증을 줄이고 움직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임상 연구 결과가 있고 국내에서도 관절 건강 기능성 원료로 인정받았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생활 습관 관리입니다. 규칙적인 운동, 체중 관리, 균형 잡힌 식사와 함께 파렉틴 같은 성분을 활용하시면 관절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건강백년티비에서 더 알찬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